를 잔뜩 뿌려놨어요. 기념으로. 노화 촉진제가 있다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나도 집에 들어가고 싶다. 좋아요, 구독, 알람으로 응원하셔야 돼요. 고맙습니다. 소설쓴 시인 사진작가 신현림이었습니다. 위대한 장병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훌륭합니다. 위대합니다. 우리 나라 지키는 장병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Got a one-way ticket to the blue.
속보로 기트모 대규모 확장, 반인도적인 범죄들, 군사재판소죠. 이렇게 지금 펼쳐지는 현실, 이거는 금융가도 정치인, 기술 억만장자 및 정치인들, 그리고 EBS 계시록, 카발의 최후의 저항, 혼돈과 파괴 시도, 내란계, 거짓 깃발과 폭동. 이게 큰 것만 제가 읽어드린 거. 왜냐면 자세히면 이거 위험해서 제가 잠입 및 체포, 화잇햇 반격, 대장 사살했죠. 이게 큰 그림 한번 보세요. 카발의 몰락, 인류 새로운 여명, 진실, 정의, 민중의 힘의 승리. 옛날에 역전이 된 줄 알았더니 전세가 확실하게 역전이 됐나 봅니다. 역전이. 지금 스피드가 느껴져요. 이 트통의 역할, 주도적인 역할. 지금 죽이려고 얘네들이 암살단이 이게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흐름만 알고 계세요. 대표 수동까지 끊어버린 이 그는 왜 좌파 진영이 밉보였나. 아, 이게 진리 진실을 찾은 거예요. 좌파는 하수인들, 악마 숭배주인데 거기를 왜 가요? 우파 있으니 좌파 있다고 나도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야. 악마 숭배주의 다들 깨어나세요.
Choo-choo train a chucking down the track. Gotta travel on.